프렌즈TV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미스터 에그 대탐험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깨야겠죠. 이동이 어려워. 아, 1챕터 깨야 되는데 이거 시작부터 너무 고비인데? 어떻게 해야 되지? 화면을 흔들면 되나? 아닌데? 흔들고 있거든요? 에그 드래그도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너무 어려워. 자, 여러분들 이렇게 했는데 점프 버튼은 T-egg를 충돌시킬 수 있다는데 이게 뭔 말이야? 아! 아, 뭐야! 아, 겁나 간단한 거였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라고? 이게 미라는 건가, 이렇게? 자, 다시 해봅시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밀어서 얘 이렇게, 뭐야, 사라졌다. 이렇게 올리면, 아, 잠깐만. 야, 이렇게 되네요. 아. 자, 클릭을 했는데 비상인가 타락인가? 이건 뭘까요? 이거 뭘까요? 어? 오, 아까처럼 이것도 드래그가 되네. 그러면은, 예. 아니, 이거 나 일어난다니까. 됐다! 자, 이게 마지막 1챕터거든요. 뭐야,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없음. 다음 스테이지 됐나요? 아니, 뭐 없을 스테이지가. 이거 어쩌라는 거지? 이거 문 같은 거 없나? 뭐야, 이거? 기다려볼게요, 여러분들. 뭐 기다리면 되나? 에? 여러분들 다음을 누르니까 되는데요. 뭐지? 여러분들 이 챕터 끝나면서 좀 확인 좀 해봅시다, 이제. 아, 이제 이 챕터가 끝난 건가? 아닌데. 챕터 40, 40스테이지까지 깨면은 되겠네요. 간결이란 파워다. 뭔지. 어, 뭐야, 두 명이야. 이야. 애교로 계속 때려. 어, 오, 오? 이게 뭐지? 오! 파워. 같이 가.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그냥 직진만 하네?
Man, living in this tundra is hard.
이 스테이지는 답이 없는 건가? 뭔데?
움직이지도 않고, 오늘은 뭐도 안 나오고. 답이 진짜 없는데? 뭐야? 아, 뭐야, 이거 억까네. 뭐야. 저거 어떻게 얻어? 부기모험에서 히트. 아, 이거 안 되네. 이 풍선을, 뭐야? 오, 제 예상이 맞았네요. 풍선을 이렇게 가져오면 되네. 오케이, 너무 쉽네. 심야의 민폐 끼치. 아, 진짜 민폐. 아, 귀 아파서 못 가. 아. 나 어떻게 하니까 멈춰. 이것도 아니야. 아, 야, 나 이거 눌렀지? 드래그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뒤쪽으로 가서 나도 뭐 할 수가 있나? 아닌데? 얘 클릭을 하면은. 아, 저 일단 힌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내가 일시정지 패널에서 음성을 끄세. 아, 진짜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제 바다 건너기 이건데, 뭐지? 어? 뭐지 이거? 이게 나왔어요, 여러분들. 내려갈 수 있고, 이거 먹어보자. 아무것도 안 되네. 오케이, 그래도 저는 클리어했네요. 털보 몬스터 도끼, 동그란 물건을 주세요. 이것도 뭐 터뜨릴 수 있겠죠? 이렇게 하면은 딱! 이거 아니고. 털보를 왜 도와줘? 얘 나쁜 놈 아니었어? 이거 동그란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저 점이 왜 이렇게 이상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바로 알아버렸죠? 야, 도둑 잡기. 뭔데? 나 열쇠. 열쇠? 뭐야? 뭐야, 이 도둑놈! 네, 이 문을 막아주지. 그리고 이렇게 가서 제일 빠르게! 겁나 빠르게! 아, 진짜. 털보를 드래그, 애기를 드래그 안 되는데요, 여러분들? 손가락으로 막는 건가? 아닌가? 조이스틱? 막는 거 맞아? 아, 이거는 솔직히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지. 공약 보는 건 에반가? 공약 이거 이 스테이지만 보도록 할게요. 광고 너무 많이 봤어, 이 게임 하는 동안. 그래가지고 이 스테이지만 공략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거 손가락으로 여기 막으면 된대요. 이렇게 되면은 야, 못 오네. 아, 진짜. 여러분들 뛰어!
너무 엄청 빠르게. 우와, 이게 안 돼? 멈춰! 아, 멈추는 것도 안 돼? 와, 안 되네, 이게. 손가락으로 멈추는 건가, 이거? 뭐지, 이게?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빠르게! 시작하자마자 점프를 달리고? 아, 어떻게 해? 아, 근데 힌트 보고 올게요. 자, 여러분들 좌측 문을 드래그하여 떨어지는 가시들을 막아주세요. 아, 진짜. 아, 여러분들. 미끄럼 조심! 불 피우는 거 아니야? 이렇게 비비면은 뭐 불 피워지는, 오! 오! 선사시대 기술, 이게 바로. 네, 이게 여러분들 맞췄을 때거든요? 가짜 에그, 가짜 티 에그. 아, 근데 이거 게이지 풀로 채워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게 최대인데요? 안 올라요, 봐봐요. 더 이상 안 오릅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어, 뭐야! 아, 내가 여기 있었구나. 아, 뭐야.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미스터 에그 대탐험 챕터 1 깨봤는데, 다음에는 이제 챕터 2 한번 해보겠습니다. 1시 무료, 이미 열어봅시다, 미리. 1시 무료라고 하니까. 그럼 여러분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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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